안녕하세요, 쩐프로입니다. 아, 오늘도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. 아, 이쪽은 지금 삽교 본류권입니다. 문방리 쪽에 속해 있고요. 어, 오늘 어, 짧은 뭐 일 박 이 일인데 어, 저희가 어, 딴 데 뭐 배수기 막 이래 가지고 어, 너무 좀 저기 고기들이 안 나와 가지고 저희가 이제 작년에 이맘때 저희가 이제 고기를 많이 잡은 기억을 이제 생각해 가지고 예, 이제 본류권에 지금 왔습니다. 지난번보다 어, 저번 주에 짬나오로 잠깐 왔, 왔었는데 물이 한 이 미터 정도 불었네요. 어, 이 미터는 뭐 수심이 이 미터가 아니라 이 뒤, 뒤에하고 이쪽 거리가 한 이 미터 정도 물이 올라온 것 같아요. 아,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수중전이고 물이 오늘 너무 맑아가지고 어, 어쩔 수 없이 이제 수중전을 펼치게 됐습니다. 아, 지금 낮에는 이제 입질을 이제 없다고 하니까 이제 집어만 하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일 박 이 일이니까 빨리 움직여 가지고 저녁 때 어, 손맛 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네다섯 시간 정도 좀 집, 집, 집중을 한번 해봤는데 어, 이렇다 할 만한 입질은 없습니다. 지금. 어, 점심, 좀, 점심 겸 저녁을 좀 일찍 먹고 한 세 시부터 지금 한 일곱 시까지 했는데 이렇다 할 만한 입질은 없는데 날씨가 좀 어두우면서 입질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아, 삽교호가 어, 바람이 이렇게 안 부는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낮에도 많이 더워졌기 때문에 아, 기대가 상당히 됩니다. 오늘은. 아, 입질은 조금씩 조금씩 지금 아, 포착되고 있는데 시원한 아직 입질은 없는데 밤에 좀 고기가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고, 늦은 밤에도 이렇게 어제 오신 분들의 말에 의하면 늦은 밤에 이렇게 많이 나왔다고 하, 하네요. 그래서 아, 일 박 이 일에서 좀 아쉽긴 하지만 잠을 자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은 되는데, 일단은 뭐 자정까지는 한번 집중적으로 해보고 그 이후에도 고기가 계속 나오면은 한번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이제 신입생들 손님 봤으니까 난 사과하지. 아, 그 새손 신입생 받아놓고 내가 먼저 잡으니까 걱정 많이 했네.
아, 첫 수가 나왔는데 하하, 입질은 완전 붕어 입질이네요.
빠가야.
빠가 <laughs> 동자개가 한 마리 올라왔는데, 어휴, 월, 동자개가 월척 정도 됩니다. 어우, 이를 어째, 이를 어째 이 동자개. 아우. 아.
빠가도 인정해주고 내가 그냥 잡아야지.
자, 동자개 한수입니다. <laughs> 어, 사이즈 좋은 거 하나 나왔네요.
두 개 나왔네. 됐다, 이제.
어,
얘네들 한 마리씩 갖다 놔.
어우, 좋습니다.
아유, 새 손님 받아놓고 뭐 먼저 잡는다니 뭐 이런 소리 나올까봐 난 안 잡고 있었거든.
어우, 또 왔어, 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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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, 아, 이거 또, 얘들 계속 달라붙는 거 아니야, 또 이거.
뭐야? 왜 그래?
어,
날파리다. 어, 입질 또 왔어?
어, 또 왔어. 어우, 어우, 어, 연타석입니다. 어휴, 이런, 이런 빠가야.
어, 대박.
아유, 이런 빠가. 하나는 사이즈 좋은 놈이 하나 나왔고, 또 하나는 빠가가 나왔네요. 아, 잠시 후에, 아, <laughs> 연타석으로 들어왔는데, 요거는 바로 방생하고, 아, 붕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자, 자, 붕어 쳤습니다. 아, 우와. 아, 한 아홉 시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뭐를 먹고 나왔냐. 어, 지렁이. 아, 낮에는 꼼짝도 안 하던 찌가 이렇게 어, 어두워지니까 이렇게 입질이 들어오네요. 자, 집중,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고 한번 또 마리수 붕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자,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가? 우, 우, 힘쓴다. 오케이, 오케이. 힘쓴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에이, 별로 크지도 않아.
좋아, 좋아. 어우, 또 감아버렸어.
근데 이쪽 낚싯대, 이쪽 낚싯대가 같이 걸려가지고,
아홉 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? 월척?
에이, 벌써 안 돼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이번에
오래간만에 한 마리 나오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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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렁이를 또 먹고 나왔네. 음, 여덟 시입니다. 어, 잠깐만. 어, 지금 새벽 한 두 시 됐습니다. 두 시 됐는데 <laughs> 멋진 입질을 하나 잡았다 생각해갖고 <laughs> 채비를 했는데 바늘이 그냥 부러지고 말았네요. 이야, 이쪽에 사자가 잘 나오는 곳이라서 바늘을 좀 두꺼운 걸 끼워야 되는데, 아, 그냥 쓰던 거 저 붕어 바늘 팔 호 써, 팔 호 썼는데 바로 부러져 버리네요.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빨리 교체해가지고 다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아, 아침에 나왔는데 아, 입질이 없네요. <laughs> 어, 한 여섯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한 시간, 두 시간 정도 해봤는데, 오, 입질이 너무 없네요. 어, 일단 물이 너무 맑아서 그런지 애들이 이 패턴이 좀 저희가 어, 자주 오는 데는데 이 패턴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뭐 날씨, 날씨 기온, 기후도 있고 뭐 이런 기온도 있고 그런데 좀 그런 면도 있는데, 일단 오늘, 어제 오늘 물이 너무 맑아가지고 붕어들이 어, 밤에만 움직인 것 같습니다. 근데 밤에 늦게까지 나온다 그랬는데 저는 뭐 일 박 이 일에서 좀 <laughs> 아쉽게 잠을 자고 그랬는데, 어, 저희 일행들이 이제 밤 늦게까지 이제 밤을 이제 막 꼴딱 새고 이렇게 낚시를 했는데 간간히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. 아유, 근데 뭐 어차피 오늘은 이제 철수하는 날이기 때문에 저는 낚시 못하고 여기서 이렇게, 아, 어제 이제 저기 밤에 한 두 시까지 어, 두세 마리 이렇게 손, 손맛을 보고, 어, 아침에 이제 또 한번 기대를 걸고 나왔었는데 좀 아쉽네요. 아, 어, 그래도, 어, 어, 자, 어제 멋진 저, 탑지, 전자, 전자탑지 올라가는 걸 몇 번 봤기 때문에 이대로 만족을 합니다. 자, 잠시 후에, 어, 철수 준비하고, 어, 저희 조과 한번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사이즈 좋아. 우와. <laughs> 이야. 오, 대박이야, 대박, 대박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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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물이 너무 맑다. 물이, 물이 너무 맑아. 아, 아쉽다, 아쉬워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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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안 돼, 도망가면 안 돼, 도망가면 안 돼, 도망가면 안 돼.
아, 자, 우리 일박 이일
잘 가라.
아이, 그걸 이왕이면 얼굴도 보는 게 낫지.
조과입니다.
이왕이면 토코도 선전 좀 해주고. 자, 어.
자, 쏘세요. 이야, 좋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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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떡, 떡붕어 같지가 않네요.
아니, 섞였어.
오,
떡하고 투명하고
이, 이게, 이게 떡인데,
섞였다고 섞였어.
둘이서 어떤 놈이 큰가 한번 쓱 재봐. 둘 다 똑같이 사십이야.
그러고 있어.
우와,
근데 아니 본연의 걸 임무를 다 해야지 왜 여기다 신경을 써?
아이고,
우와,
그러면 이제 요, 요, 요걸로 빠지면 뒤지는 거야. 꺼내지도 못해.
우와, 진짜.
그 살림망 좀 가라.
아까 얘기했어.
그건 붕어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.
자, 너무, 너무, 이야, 생각 외로 많이 나왔습니다. 일박 이일 치고는. 저기 또, 살림망 또 하나 있는데, 잠시 후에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,
저, 큰형님 거도 갖고 오세요. 아, 우리 제일 큰형님 조과 기대됩니다. <laughs> 어, 좋습니다.
무겁게 쓰는 게 나아.
저희, 저희 큰형님 조과입니다.
좋습니다.
이야. <laughs> 동작에도 많이 나왔네. 와. <laughs> 이게 한 몇 수 정도 되는 것 같아요? 한 오십 마리 넘을 것 같은데요?
오십이 뭐야?
오십이 더 돼. 아니 자기가 생각한 게 있잖아.
이십, 이십, 내가 이십, 한, 팔, 팔십?
어.
아, 우와, 한 팔십 정도 되네.
팔십, 팔십.
마, 마, 마라, 마라톤, 마라톤하고 나오고 한 열 마리 되겠대요.
열 마리. 이게 팔십, 칠십 내지 팔십이야.
어우. 우와.
자, 빨리 방생하세요.
네, 우와, 좋습니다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도망가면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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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휴, 어휴, 안 돼.
일로 가면 죽어.
내가 발로 막았는데 들어가 버렸네, 또.
여기 있어.
아우.
어?
살아있어. 여기 살아있어.
이야, 좋습니다.
그거 저거.
어. 우와. 우와, 마라톤님. 요즘에 성적이 너무 좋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얘, 아, 얘, 얘 맞아, 얘 맞아.
우와.
어, 떡 맞아. 두 개 다 있어.
자, 쩐프로의 떼붕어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지난번에 붕어 방생하는 모습이 안, 안, 안 담겨졌다 그래갖고 <laughs> 요거 찍겠습니다.
저쪽 저쪽.
<laughs> 아,
너무 많아서 걱정입니다, 그런 거.
저 우리 제가 기억으로는 인덕원님인가? 인덕원인가? 그분이 어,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어.
그러면 안 돼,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 번쩍 들어, 위에서 번쩍 들고 확 쏟아야 돼.
이거? 이거 통째로?
자, 우와, 잘 가라, 팔십 마리.
야, 이렇게 양쪽으로.
우와, 잘 가라.